안녕하세요, 태지쌤입니다. 오늘 리뷰할 제품은 EQ두이노 중급과정입니다. EQ두이노라 함은 EQ로봇에서 만든 아두이노 코딩을 말합니다. 그래서 바로 EQ두이노는 로봇 기반의 코딩 교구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중급 과정인데요. 한번 열어볼게요. 박스를 열어보니까 이렇게 카탈로그가 한 장 들어있죠? 정말 한 장짜리예요. 에라? 어? 교재가 없나? 예, 교재가 없습니다. EQ두이노의 특징인데요. 교재가 없고 대신 조립도라든지 모든 코딩에 관련된 설명들이 EQ두이노 전용 프로그램으로 제공이 됩니다. 그 부분이 가장 큰 특징이죠. 바로 여기 보면 EQ두이노 전용 프로그램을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 주소가 나오죠. 이 주소에 들어가게 되면 누구나 무료로 다운로드 받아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독특한 방식으로 되어 있죠. 안에 있는 구성품들은 기본적으로 EQ로봇에 있는 부품과 동일하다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EQ로봇 1단계부터 4단계까지 모두 배운 친구들은 따로 이 EQ두이노 초급, 중급, 고급 과정을 따로 구입하지 않고 그냥 보드만 따로 사서 얼마든지 코딩 과정을 공부할 수 있습니다. 바로 그 부분이 가장 큰 메리트라고 생각이 듭니다. 부품들을 일단 어떤 게 들어있는지 간단하게 보면요. 기본적인 프레임, 그 다음에 브릭, 그 다음에 기어, 그 다음에 축과 부싱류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캐터필러라든지 아주 커다란 바퀴가 들어있죠. 그리고 서보모터, 특징적인 게 서보모터가 초급에서는 없었는데 중급에서는 서보모터 두 개가 제공이 되고요. 그리고 DC 모터가 하나가 제공이 됩니다. 초급에서 하나가 있었으니까 이제 두 개가 되는 거죠, DC 모터가. 그리고 리모컨이 제공이 되죠. 그리고 기본적으로 건전지, 리모컨에 들어갈 건전지까지 제공이 돼서 따로 건전지를 준비하거나 그럴 필요는 없습니다. 센서류에서는 IR 센서가 두 개가 제공이 되고요. 그 다음에 리모컨이 제공이 되기 때문에 리모컨을 인식할 수 있도록 리모컨 수신 센서가 제공이 됩니다. 이 정도 부품이 들어있고요. 그러면 초급하고 중급하고 가장 큰 차이점이 뭘까? 저도 한번 곰곰이 비교를 해봤어요. 자, 이게 지금 왼쪽이 초급 카탈로그고 오른쪽 게 중급 카탈로그예요. 자, 뒤에 돌려보면 차이점이 명확하게 나타나는 것 같아요. 일단 초급을 보면 로봇 친구, 버드봇, 헬리콥터 딱 봐도 보이겠지만 동적인 로봇이라기보다는 정적인 로봇에 가까워요. 그냥 로봇 자체는 고정되어 있죠. 멈춰 있어요, 그 위치가. 그 상태에서 LED가 켜진다거나 아니면 버드봇 같은 날개가 위아래로만 움직인다던가 헬리콥터는 날개가 돌아간다던가 이런 식으로 로봇이 고정된 위치 있는 상태에서 단순한 동작만 하는 그런 코딩들이 대부분이었습니다. 초급 같은 경우에는요. 그런데 중급으로 오면서는 어떤 바퀴, 캐터필러 이런 부품들이 추가가 됐잖아요. 그래서 그만큼 움직이는 로봇들이 많아요. 가위봇, 스모 로봇도 그렇고 낭떠러지 감지 로봇도 그렇고 다 바퀴를 이용해서 뭔가 굴러가는 그런 로봇들을, 동적인 로봇들을 코딩으로 제어해보는 그런 과정들로 구성이 되어 있고, 이게 가장 초급과 가장 다른 차별화인 것 같습니다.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